굶지 마. 맛있게 먹으면서 살 빼는 비밀. 대한민국 최고의 다이어트 방송 윤식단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제 쭉 정리를 하면 디톡스로 어떻게 살이 빠지느냐 하면은 아까 말한 비슷해요. 독소를 무엇으로 정의하느냐에 따라 디톡스를 하는 물질도 달라지지만 기본적 원리가 뭐냐면 일단 일주일 내지 한 십 일, 오 일에 십 일 사이에 음식을 안 먹어요, 일단.
음. 그쵸. 다른 거 안 먹어요.
예, 단식을 합니다. 제한을 하고 그, 그러는 기간 동안 해독 기능을 하는 간과 신장 아니면 위나 소장, 대장 같은 소화기관에 휴식을 준다고 해요.
네. 음.
뭘 안 먹으니까. 그럼 기, 그 기관이 십 일 동안 휴식을 취한 다음에 다시 기력을 갖게 해준다.
네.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그 기간 동안 섭취하는 뭐 디톡스, 레몬이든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비타민, 무기질, 기타 영양물질로 대사를 촉진시키고 몸속 노폐물과 독소를 대변과, 대변과 소변을 통해 이제 배출시킨데 간이 못 해준 걸 더 해준다.
음.
어, 약간 이런 느낌이고 뭔가 장속을 씻겨낸다.
음.
이런 느낌으로 하면서 살을 뺀다고 하거든요.
그쵸. 아니, 사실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디톡스 주스 한번 해보신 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는데, 제 주변에 한, 애들도 제가 물어봤어요.
네. 네.
제가 저 하면서 또 다른 사람한테 궁금하다 한 사람이 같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때 저 변을, 대변 잘 못 봤어요.
어,
어, 아까 뭐 소변 가가 대변을 뭐 통에 배출한다는데, 아니, 나는 지금 대변 못 보는데 어떻게 배출되는 거지?
음.
제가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 했거든요.
<laughs> 어, 그러니까 명색이 독소란 게 나가려면 뭐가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래, 어, 그래서 제가, 아, 독소가 없나, 내가? 막 이런 생각도 하면서 독소가 뭐지?
음, 음.
또 궁금했거든요.
요렇게 얘기하면 뭔 얘기하면은, 어, 독, 독소는 나중에 배출되고 그 앞에 지금 현재 신체 기관이 훨씬 더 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해독 작용의 성능 자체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음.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아, 근데 아까 어차피 원리는 좋잖아요. 원리 일단은 컨셉은 결국에는 내 몸을 약간 쉬게 하면서 이제 그 디톡스가 좀 빠, 뭐, 뭐, 디톡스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휴식이 줘서 그 기간이 다시 기로 찾게 된다 이거잖아, 결국은.
그쵸, 그쵸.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이거 사실 제가 말씀드리는데 술을 좀 십오 일 동안 안 마시잖아요? 기로 찾아요. <laughs> 제가.
그리고 제가 아까 대변 못 봤다는데 제가 그 이후에 안 먹었는데 뭐가 나와요?
음.
제가 어제 대, 저희 변비편에도 얘기했듯이 아니 뭘 먹어야 그게 만들어지거든요.
그, 그때 우리 했잖아요. 맞아요.
네. 어쨌든 그러니까
술 안 마시는 게 디톡스 같은데, 느낌이.
그죠. 그러니까 술만한 톡스가 없거든요.
그치? 맞아.
예.
아,
술만 안 먹어도 디톡스 됩니다. 해- 그러니까 결론은
그렇죠.
이 여기서 주장하는 어떤 다이어트 효과 이런 게 사실 의미가 별로 없어요. 이건 그냥 플라시보 효과예요.
네. 그냥 내 마음이 믿는 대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믿으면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안 믿으면 효과가 없는 것 같고.
그쵸. 근데 이게 사람들이 왜 현혹이 되냐면 실제로 살이 빠져요.
네.
아, 당연히 안 먹어서 빠지는데 괜히 이거 먹어서 그러니까 좋, 좋게 빠지는 것처럼 느낌 들어요.
아, 응,
그러니까 제 주변도 다 살이 빠졌어요.
음,
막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저도, 저도 이거 삼 일 동안밖에 안 했는데 어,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거든요.
음, 음,
근데 사실 제가 지금 이제 몸무게 많이 안 나간 상태에서도 빠지니까 아 진짜 이거 정말 효과가 있구나. 근데 디톡스니까 아, 어, <laughs> 네 맞아요.
음. 독소가 빠져나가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합리화가 되는구나.
네, 합리화가 되더라고요.
자, 그게 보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살이 빠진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사실은 하루 종일 식사를 하지 않고 디톡스 주스, 주스만 마신다는 건요. 아까 말한 건 몇, 칠십 칼로리, 칠십 칼로리, 뭐 백사십, 이백 칼로리 미만으로 하루에 식사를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오백 칼로리 이하로만 식사하는 걸요. 뭐라면 초저열량 다이어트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디톡스 다이어트는 초저열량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단식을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칼로리 낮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핵심은 디톡스 다이어트는 단식이에요. 거의 단식과 같은 거예요. 자, 오 일 동안 단식을 했는데 살이, 살이 오히려 안 빠지는 게 이상한 거죠.
이상하죠.
아, 거의 안 먹으니까.
그렇죠.
근데 문제.
근데 이제 안 좋게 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이 단식은 안 먹고 빼니까 안 좋다.
응.
근데 지금 얘는 뭐라도 먹으니까 내가 건강하게 빼고 있다라고 약간 착각이 되는데
게다가 그게 내가 지금 빠지는 게 독소가 빠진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죠. 근데 사실 이제 보면 처음에는 이제 아까 초저열량이잖아요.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처음에는 수분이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단백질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쵸.
근데 내가 빼고 싶은 체지방은 장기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빠지지 않는다는 거죠.
아, 그건 너무 상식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오 일, 삼 일 동안 빠졌다고 하는 거는 수분과 내, 나한테 소중한 단백질이 빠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짧게는 삼 일, 길게는 십 일 동안 뭐 단식을 해서 간이나 다른 소화기관을 쉬, 쉬게 해준다고 했었잖아요.
네.
근데, 어, 쉰다고 기능이 향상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오히려 영양 부족으로 오히려 간 기능을 저하시킬 수도 있거든요, 그때.
근데 이- 이게 약간 모르겠어. 이게 진짜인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솔직히 이제 약간 음, 음모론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만약에 지금 디톡스 업체들 뭐 진짜 효과가 있다고 하면 저는 간 수치를 before after로 나는 수치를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지금까지 그런 데 없거든요.
음, 그쵸.
이게 약간 이렇게 말로만 했고 우리가 아까 레몬 씨도 아까 초반에 말했듯이 허상을 좀 디톡스라는 애매모호함을 이용한 거 아니냐라는 말한 것처럼 수치로 얘기한 적도 없고 업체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진짜 이건 되게
맞아요.
애매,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이 디톡스 산업의 핵심은 모호함이에요.
음, 그럴 수 있어요.
모호함을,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 모호함을 주기 때문에 독서 이렇게 하면은 이, 이거를 구매하는 구매자들이 어, 뭐, 그럼 뭐 제가 먹는 가공식품이 어, 그것도 독소예요.
네. 음, 음.
미세먼지 독, 에, 독소예요. 그러니까 이 사는 구매자의 입에서 독소들이 나오게끔 만들거든요.
독소지. <laughs> 음, 그쵸.
이상한 산업이에요. 하여튼 이게.
음.
그리고 음, 이 디톡스 프로그램이 또 살이 빠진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네, 맞아요. 이, 네.
뭐냐면, 예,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그 업체나 이게 주문을 시키면 항상 또 덧붙이는 말들이 있거든요. <laughs> 네, 권장사항 보면 이제 운동을 병행하면 이 디톡스의 효과가 커진다.
네, 꼭 주문사항이 있죠. 권장사항이 있고. 예, 뭐죠? 맞아요.
그리고 기름진 음식은 해독을 더디게 한다.
음.
생식이나 샐러드 위주로 식사를 하면 또 효과도 커진다. 이렇게 또 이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자, 이런 걸 다이어트 유발 효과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그, 그 자체, 디톡스 자체 효과가 아니라 다이어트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다른 행위를 유도를 하게 함으로써 다이어트 효과가 나타나는 현상을 뜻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사실 이제 운동하니까 그 운동 때문에 빠질 수가 있는 건데 나는 마치 디톡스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디톡스가 빠지, 디톡스 때문에 빠지는 것처럼.
그렇죠. 그러니까 방금 말한 운동하고 기름진 음식 안 먹고 샐러드 위주로 하게 되면요, 이 디톡스라는 제품을 안 먹어도 살이 빠져요.
아, 그쵸.
그러니까 얘는 그냥 허상이 되는 거예요. 어느 순간.
음,
얘, 그게 바로 유발 효과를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있잖아요. 우리 디톡스 주스만 얘기한다고 해봅시다.
네.
디톡스 주스는 약간의 비타민과 무기질 그리고 채소가 들어간다면 약간 채소나 과일 성분이 조금 들어가 있을 뿐이에요.
음, 음,
그리고 클렌징 주스라 하면은 최근에는 그래도 진짜 제, 채소를 넣는다 하지만 예전까지는 무슨 가루같이 주는 것도 꽤 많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근데 요즘에는 근데 다 진짜 갈긴 갈아요.
예.
아예 채즙으로.
진짜 갈기한데 예전에 가루도 되게 많았는데 아니 여기에 이, 이 미세한 약간의 비타민 무기질인데 이게 어떻게 독소를 제거를 해주겠어요.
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거는 그냥 그런 효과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사실은 좀 더 안 좋은 게 이 디톡스 다이어트 자체가 부작용이 꽤 있습니다.
네.
뭐가 있죠?
먼저 가장 큰 문제.
네.
식욕을 억제합니다.
식욕 억제하죠.
아, 왜냐하면 이제 그동안 뭐 며칠 동안 장기적으로 먹지를 않았으니까 이제 스스로 먹고 싶은 것을 억지로 참는 식욕 억제를 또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죠. 이거는 거의 단식이나 다름없기 때문이죠.
이게 결국에는 이제 뭐 십 일 동안 버티기도 힘들고, 근데 뭐 기껏 잘 버텼어요.
그리고 박가수님도 잘 버티는 사람도 사실은 삼 일도 되게 힘들어했잖아요.
아, 그죠. 저 진짜 힘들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결국 나중에는 이제 식욕이 폭발하죠.
예.
<laughs> 그 이게 폭식으로 이어지면 또 요요 현상이 오게 됩니다.
진짜 안 좋습니다. 자, 요요한 폭식이 이어지면요.
네.
감량함보다 더 쪄요, 무조건. 그런 부분이 또 있고, 또 뭐가 있죠?
또 이제 감량이 적습니다.
그냥 실제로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네, 아까 제가 처음 이, 삼 일은 이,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지게 되거든요.
수분이 빠지죠.
네, 근데 이거 수분이 빠져나간 거고 십 일을 하더라도 아마 최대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주 일 회 할 때는 일 킬로그램 정도 빠지나 그 다음 날에는 또 영 점 오 킬로그램 늘리죠. 왜냐면 일반식 또 먹으면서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게 점점 몸이 적응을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내가 하는 이 처음에는 크게 효과를 보는데 계속 하면 할수록 이 감량하는 게 굉장히 없어지고 끝으로 수렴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맞아. 이걸 보통 평균 체중, 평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어, 아, 거기서?
음, 음, 음.
어,
아, 그거 아니, 디톡스에서 말고 그냥 우리 운동할 때나 이럴 때도.
아, 운동할 때, 어,
음, 음. 아까 내 몸이 그 적용하기 때문에 이제 수분만 빠지기 때문에 한계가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또 마지막 문제점이 뭐죠?
또한 이제 결국 디톡스 다이어트라는 게 이제 단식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장기간 동안 하면 우리 몸은 아, 이제 음식을, 아, 우리 몸은 이제 많이 안 먹게 되니까 기아 상태에 놓였다고 판단을 하게 되고 소량의 음식만 먹어도 에너지원으로 축적을 하기 위해서 체지방으로 전환시키는 이런 체질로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쵸. 한마디로 살찌는 체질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물만 마셔 살찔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큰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먹었다가 오히려 살찌진 체질로 해서 더 안 좋은 요현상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어, 제가 이 디톡스를 좀 고사하면서 자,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다이어트를 할 때는요, 무언가를 더 먹어서 한다는 덜, 덧셈으론 다이어트 효과는 거의 미비하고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네.
설사 이 디톡스가 엄청나게 효과를 거둔다 해도 평생 디톡스 제품을 먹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자, 예를 들어 우리가 당뇨병에 걸렸을 때 당뇨약 계속 복용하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다이어트는 뺄셈 다이어트가 되어야 해요. 즉, 내 몸을 해롭게 한다는 소위 뭐 여기서 독, 독소죠. 가공식품도.
음,
가공식품과 정제 탄수화물 자체를요, 애초에 좀 줄이고 안 먹는 쪽으로 가야 돼요.
음,
사실은. 그게 사실 핵심이고. 그리고 비싸기만 하고 클렌즈순이 어설픈 디톡스 제품보다는요, 차라리 내 몸에 도움이 되는 좀 저는 굳이 해독을 한다 한다면은 그린 스무디를 만들어서 아침에 먹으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음.
그린 스무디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린 스무디 만드는 방법을 일단 말씀드릴게요.
네.
아, 먼저 설명을. 네, 그린 스무디는 푸른 잎채소, 그러니까 케일, 루꼴라, 청경채, 비트 잎, 파슬리, 그러니까 파란색 채소, 이것과 과일을 갈아서 만든 걸쭉한 주스인데요.
네.
이제 일반 과일 주스나 채소 주스와 다르게 날 것 그대로 잎채소가 듬뿍 들어있기 때문에 섬유질과 무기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네, 이거 그린 스무디 효과가 또 있잖아요.
네, 아까 이제 말했듯이 섬유질, 무기질이 듬뿍 들어있기 때문에 건강한 다이어트 가능하고요.
네.
또 스무디는 즙이나 주스와 달리 안에 있는 섬유질이 당이 너무 빨리 혈로 들어가지 않게 해줘서 포만감을 길게 느끼게 해줘서 배부른 상태가 좀 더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섬유질 자체가 또 포만감 크게 주기도 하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식이섬유가 있기 때문에 장 운동을 촉진시켜서 또 원활한 이제 배변 활동을 네, 도와주고 그리고 이제 음,
배출, 그렇죠. 배변 활동 도와주는 거죠. 이게 저는 마지막 제가 가장 큰 기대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가성비 갑이다.
네, 가성비 갑이다.
<laughs> 왜냐면 푸른 잎 채소가 이제 거의 메인이다 보니까 아니, 그렇죠, 그렇죠.
과일보단 싸요. 예.
또 한 번에 양도 엄청 많이 주잖아요.
그쵸.
뭉탱이로.
예.
재료비 부담도 덜하고 믹스에 갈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아침 시간에 만들기도 참 간편하죠.
네, 저는, 어, 사실은 전에 우리 다이어트, 우리 불변의 오랜만에 얘기하는데, 거기서 아침에 배출 기간이라고 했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때 무리한 어떤 겨- 많은 뭐 탄수화물이나 고기, 단백질 같은 것보다는 과, 수분 함량이 높은 과일이나 채소를 먹는 게 되게 좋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아침 시간에 맞아요.
예. 근데 사실은 아침에 그게 생야채를 먹는 것도 쉽지도 않고 그 어려우니까 저는 그린 스무디를 아침에 먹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제가 어, 한 다음 달부터는 아침에 이제 그린 스무디를 먹고 요거에 대해서 좀 후기도 좀 한번 남겨보고 요거에 대해 방송도 한번 해볼 생각이거든요.
네. 음. 음. 네, 맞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그 디톡스 주스가 그 아까 제- 다 종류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분명 채소 채소로도 많이 이루어진 게 있어요.
네, 네,
저는 그런 거는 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뒤에 꼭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디톡스가 빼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단식 때문에 빠지는 건데 일단은 디톡스 자체가 저는 부정하고 싶지 않아요.
네. 음, 그쵸.
주스 자체를. 왜냐면 좋은 재료로 진짜 괜찮게 만든 제품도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영양 성분표를 꼭 보시고 거기에 맞게끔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하루에 과일과 야채를 챙겨 먹기가 어렵거든요.
그니까 방금 진짜 박하수님 말한 것처럼 어 뭐 여기서 얘기하는 뭐 디톡스, 내 몸에 독소, 노폐물 빼준다 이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내 몸에 꼭 필요한 수분 함량이나 비타민 무기질을 하루에 한 번 먹을 수 있는 게 과일이나 신선한 야채 채소인데 그걸 먹기가 힘들 때문에 그거를 보충하는 느낌으로 그린 스무디를 먹었으면, 그러니까 굳이 저는 이거 판매하는 분들도 디톡스란 얘기 이제 그만하고 이것 자체에 대해서 정말 좋은 정의를 얘기해 준다면은 이걸 구매한 소비자들도 되게 어, 건강하고 그다음에 올바르게 좀 섭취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관점이 아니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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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이렇게 디톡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 우리 박하수님이 또 체험을 많이 해봐가지고 <laughs> 네.
음. 아, 오늘 진짜 깨알같네.
이제 몰랐는데 예.
예.
그래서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정말 제 체험했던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일단 오늘 뭐 디톡스에 대해서 이제 좀 허상? 이렇게 또 얘기했지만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일단 살은 분명 빠지긴 해요.
음,
<laughs> 단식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제 체험했던 사람들만 들어보면 좀 더 몸이 가벼워진다, 속이 편한 느낌이 있다고는 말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번 저는 아까처럼 메인은 아니고 되게 좋은 야채와 과일을 챙겨보는 수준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다.
음. 네. 저도 박가수님 말 적극적으로 동의를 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에 비- 너무 비싼 돈을 들여서 어떤 제품을 구매하는 건 지양을 해줬으면 좋겠고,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 원리를 갖고 할 수 있는 충분히 가- 저렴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셀프메이드 방식의 그린 스무디라든지 해독수도 직접 만들어 먹을 수도 있으니까, 어, 이거에 대해서 굳이 내가 좀 더 해보고 싶다 한다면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어떤 드라마틱한 어떤 뭔가 뭐 클렌징하고 뭐 장에서 뭘 쏙쏙 빼낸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아, 맞아요. 음. 네, 정말 우리 많이 말하잖아요. 어른들도 잘 먹고 잘 쉬는 게 정말 너무 몸에 보약이고 그게 정말 해독 작용하는 거다.
그쵸. 맞습니다.
저는 이 말이 더 맞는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딴 건 모르겠는데 발바닥 패치는 제발 <laughs> 여러분 발바닥 패치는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도 그거 하고 계신 분들은 그거는 비싸게 돈 주고 하시면 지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차라리 잠자기 전에 발바닥을 꾹꾹꾹 마사지 한 몇 분 한 다음에 자신 주무시는 게.
그쵸. 네. 아니 발바닥에만 독소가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저는
아, 그 까매져. 그래서 되게 잘 만, 그러니까 진짜 잘 만들었어. 어떻게 보면 혐오시키게.
그러니까요. 오히려 난 그 생각도 들어요. 몇 개 제품들 특정 제품 검은색이 되게끔 만들고 아니면 안 나오게끔.
그쵸?
어, 일부러 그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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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치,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랜덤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응, 응, 응. 응. 오늘은 좀 잘 빠졌네? 아, 오늘은 좀 덜 빠졌네? 그럼 내가 그동안 독소 많이 빠진 건가?
그쵸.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 댓글에 식단에 관한 질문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거 올려주시면요. 제가 열심히 그 주제에서 해서 공부하고 조사해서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건강하고 맛있게 살 뺄 수 있는 그날까지 함께 할게요. 제발.
제발.